여기 잠깐만. 이런 접착력 안 되는데? 여러분, 가기 전에 잠시 당이 떨어져서 초콜릿, 아, 광고는 아니고요. 초콜릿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 언니 방에 있던 건데 제가 엄청 예전에 이거 한 입 먹고 갔거든요? 근데 <laughs> 몰랐는데 상태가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언니한테 이거 왜 상태가 똑같냐 했더니 귀찮아서 한 달 정도 방치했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으나 언니 말로는 초콜릿의 유통기한은 1년이니까 먹어도 된다라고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 떨어져요. 네, 오늘 수학 공부 열심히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했기 때문에 조금 기분이 나쁘긴 하지만 어차피 제가 먹었던 거니까. 응? 응. 잠깐만요.
어우, 개달아. 어우, 어우, 어우. 아우, 19g인데 왜 이렇게 달지? 어우! 이 포카는 제가 구매했었죠, 울망님한테. 이거 간식 넣는다는 걸 까먹었네? 이렇게 넣으면 구겨질 수도 있어서. <laughs> 귀여워. 근데 이제 데몬쭉 사실 저 탈덕한 거 아니에요. 입덕도 안 했어요. 왜 데모쭉 포카를 샀느냐? 이거 저희 언니가 한때 빠져가지고 데모쭉 포카 엄청 샀었는데 그때 그냥 언니 거 팔면서 시세 찾아보다가 울망님 포카 계속 눈에 띄는 거예요. <laughs> 지금 이렇게 다 포장해놓으면 안 보이긴 하지만 아무튼 너무 귀여워서 샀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떠나네요, 제 곁을. 얘가 좀 늦게 떠났기 때문에 사실 미련은 다 버렸는데 정말 귀엽고 잘생겼다. 이번에 그 데모쭉 작가님이 괴담 출근 쓰셨는데 제가 소설을 안 보는 편이라 그 내용은 잘 모르지만 그 팬아트들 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너무 귀엽더라고요, 팬아트. 근데 귀엽다기보다 잘생겼다고 해야 되나? 제가 약간 얼굴이 없는 걸 좋아해서 TV 대가리를 보는데, 아, TV 대가리라고 해서 죄송합니다. 아, 근데 해즈빈 호텔에서도 그렇지만 TV를 이렇게 머리로 쓰고 있는 애 약간 오타쿠라서 죄송한데 약간 에코? 뮤비 같은? 보카로 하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은데 에프세카 하시는 분들은 이거 휘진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워낙 똘똘 말아놨기 때문에.
아무튼 유튜브에 쳐보시면은 에코 뮤비가 있는데 그거 보시면 약간 대가리가 TV 대가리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여러분 가끔씩 이렇게 화질이 좋아지니까 더 잘 보이는데 이렇게 할 때마다 약간 풍성충이에요, 제가. 이거 민 거거든요? 죄송합니다. 부담스럽죠? 제가 약간 풍성충이에요. 모르겠어요. 제가 약간 남성 호르몬이 좀 많은가 봐요. 아무튼 제가 약간 풍성충인데 이게 제모를 해서 지금은 좀 괜찮은데 옛날에 진짜 심했거든요? 저희 아빠의 한 50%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좀 덜하지만 왜 덜한지 모르겠네. 얇아졌네. 아니 이거 제모하면 두꺼워진다는데? 아무튼 보일 때마다 약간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근데 죄송해요. 제가 요즘 제모를 안 해요. 제모를 하면 따갑거든요? 밀기가 싫어졌어요. 제가 사실 너무 TMI이긴 한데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지금까지 저와 함께 달려오셨다면 저에게 이제 정이 붙으셨을 테니까 다시 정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떼고 싶지 않지만 굳이 떼보자면 다리도 제모를 하는데 다리 털이 진짜 심해요. 이 팔은 수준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손 보면 이렇게 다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얘는 뭐야? 왜 제모를 안 해? 라는 <laughs> 생각이 혹시나 드신다면 따가워서 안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사실 저는 제모하기 귀찮아서 여름에도 긴 옷을 계속 입고 다녔는데, 그러니까 바지는 안 갈아입어요. 윗도리만 짧은 걸로 하고 다리는 너무 심하니까 그냥 바지를 입고 다녔는데 제모하는 게 안 좋다 그래서 부담스럽더라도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도 그냥 그러려니 해주세요. <laughs> 제모하면은 따가우니까. 털 없으신 분들 좀 부러워요. <laughs> 아무튼 제모하기 싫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모할 때도 있습니다. 가끔. 근데 웬만하면 안 해요. 근데 여름이 매년마다 더워지니까 이거 점점 더워져 가니까 이게 제모를 점점 해야 되겠네. 제모를 안 하고 살 수가 없네. 택배 붙여야 될 게 3개나 있네요. 이거 약간 꾸며줄까요? 아니 이게 제가 스티커 여분이 좀 있어갖고 조금 귀엽게 해볼게요. 데모즉 파시는 분이면 귀여운 걸 좋아하실 것 같아요. 괴담 출근 꼭 보세요. 저희 언니 왈로는 재밌대요. 저 소설을 안 파서 잘 모릅니다. 제가 사실 옛날부터 글을 읽는 걸 너무 싫어했어가지고 초등학교 때부터? 아니 먼저 응애 때부터 엄마가 책을 안 읽으셨대요. 제가 겁나게 싫어해서. 저는 동화책은 좀 많이 봤어요. 왜냐면 그림이 많아서. 근데 소설책 진짜 싫어했어요. 지금 커서 조금 보긴 하지만 지금도 사실 싫어요.
너무 제가 재밌는 주제는 가끔 본 철학이라든가 SF 아니면 범죄 소설 이런 거는 살인? 이런 거 보는데 재미없는, 저에게는 관심이 없는 그런 주제들의 소설은 보기가 싫어요. 고전문학도 보긴 봐요, 사실. 고전문학, 이거 사탕 소리예요. 사탕이 방패가 돼가지고 지금. 고전문학이라 하면은 양반전이래. 뭐야, 홍길동전을 좀 봤어요. 홍길동전 재밌었는데 개인적으로 엔딩은 좀 아쉬웠어요. 뭔가 불탔나? 싶기도 하고. 아예 불 안 탔으면 죄송합니다. 제가 느끼기엔 그랬어요. 너무 소설을 많이 봤나? 조금 뭐지? 엔딩이 없어졌나? 아무튼 근데 옛날 고전 문학들을 국어 모의고사 풀면서 보면은 느끼는 게, 약간 애매하게 열린 결말로 끝내는 게 좀 많다. 저는 열린 결말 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그런 열린 결말을 좋아해요. 약간 여운을 남기기 위해서 뭔가 풍자하는 영상에서 일부러 기억에 오래 남으라고 그렇게 열린 결말 짓는 건 좋은데, 물론 홍길동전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제가 예전에 봤던 소설들 너무 쓰다가 대충 끝낸 느낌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런 것들을 보니까 열린 결말이 좀 싫어졌어요. 진짜 떡밥 한 100개 있는데 거기서 떡밥 하나 한 다음에 갑자기 끝내기. 그 열린 결말 여러분들이 알아서 생각하세요. 이러면은 내가 99개의 떡밥을 혼자서 상상으로 풀 수 있는가? 에 대한 고민이 좀 되죠. 그 정도로 작품이 좋으면은 할 수야 있죠. 말빨이 더 좋아졌다고요? 국어 모의고사를 풀면 됩니다. 저 국어 모의고사 성적 너무 충격적인데 제가 원래 잘 본 것만 얘기하거든요. 좋은 점만 보라는 뜻에서. 그래서 제일 잘 본 게 영어인데 영어 85점 나왔어요. 네? 영어 3월 보고 개쉬웠는데요? 인정합니다. 네. 심지어 영어 3월 보고 시간 관리 제대로 못해가지고 한 지문 6개인가 5개 찍었죠? 근데 어떻게 보면 그럼 푼 거는 다 맞은 거잖아. 근데 3월 보고는 쉬우니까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못 맞춘 건 맞다. 그리고 찍은 건 하나도 안 맞네? 하나도 안 맞아. 발음이 좀 안 되죠? 죄송해요. 구내염이 지금 어제 진짜 아침에 10시에, 10시래. 8시에 집 밖에 나가갖고 8시 반? 8시 20분에 나가서 오후 11시에 왔어요, 집에. 영어 끝나고 수행평가 있어서. 근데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샤워하고 바로 자서 12시 20분인가 잤는데 왜 이렇게 늦게 자냐면 뭐 먹느라. 근데 진짜 너무 피곤해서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 운송장 버린 겁니다. 제 개인정보라서. 그래갖고 약간 좀 피곤하죠. 고딩으로 사는 게. 근데 약간 저는 이상한 게 외향형 내향형? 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를. 이거 전화번호 아닙니다. 내가 뭔지 모르겠어. 근데 아무튼 저는 약간 바쁜 걸 좋아해요. 피곤한 건 싫은데 바쁜 건 좋아. 일부러 막 시험 끝나고 하루에 한 번씩 약속을 잡아서, 저 시험 끝나면 약속이 지금 3개가, 2개다. 아직 2개다. 아, 3개네. 3개가 있거든요? 거의 뭐 일주일 내내 놀아댕긴다고 봐도 무방한데 약간 재밌어요. 그렇게 바쁜 게 너무 좋아. 근데 피곤해요. 피곤한 건 맞는데 <laughs> 바쁜 건 좋아. 약간 주말에 아무것도 안 하고 지내면 좀 너무 인생을 허투루 산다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친구를 안 만나고 하면은? 나만 그런 건가? 이거 접착력 왜 이래? 떼지면 안 되는데 이거 섞여갖고. 얘는 섞이면 답 없는데. 아무튼 오늘 대화를 좀 많이 TMI 뿌리고 싶어서 좀 대화를, 뭔 자꾸 대화를 했대. <laughs> TMI를 해봤는데요. 좋았어요. 좋았고요. 제가 진짜 스터디 플래너를 열심히 써봤거든요? 근데 이 모양이에요. 양은 많아요. 많이 했어. 이 정도면 내 학원 스케줄 쓱쓱 피해서 한 거 치고는 많이 했는데 근데 <laughs> 쓸 게 없어. 나 왜 이렇게 칸을 많이 주는지 모르겠다. 저는 하루에 과목 하나만 하는 스타일이라 웬만하면 여러 가지 안 하거든요? 왜냐면 여러 가지 할 체력이 없어. 근데 이거 2칸이면 난 끝나는데 이거 16칸? 20칸? 20칸 해주니까 이게 뭘로 채워야 되지? 밥 먹기, 아침 먹기 이런 거 써야 되나? 사실 너무 쓸 게 없다 보니까 저번에는 이런 걸 적었었죠? 포용계, 랩핑지 포장하기, 랩핑지 믹스 포장하기. 근데 왜 38일이야? 모의고사 기준으로 써놨나? 알겠으니까 빨리 숙제나 하자. 너무하네. 이게 뭐예요? 이렇게 하나도 예쁘지 않은 이런 쓰레기 플래너. 이것도 괜찮은데? 이것도 뭐지? 이제 옆에 쓸 게 없어. 체크를 하는 게 싫어서 이렇게 짝대기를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그냥 이렇게 2024, 1231, PM 0854 킴 뭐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 컨디션 급 회복? 할머니 댁을 갈까 말까? 감기약 안 먹어도 됨. 내 임티 언제 만들? 이 칸이 남다 보니까 낙서를 반이나 채우는 그런 이상한 상황이 됐죠. 자이언티 V 진짜 좋아요. 얼굴에 가까이 네 손가락 두 개 평범한 옷차림에. 외로우신가요? 아니요, 외롭지 않아요. 이렇게 스티커가 많은데 외로울 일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예. 아무튼 해봤고요. 요즘 학교 생활이 조금 힘드네요. 조금 뭔가 약간 힘들어졌습니다. 네, 정말 재밌었는데 약간 위기 절정 결말 느낌으로 지금 절정이 어떻게 될지 좀 고민돼요. 모의고사 왜 이렇게 많이 푸냐고요? 말투가 이상해졌다고요? 나쁘지 않아. 이런 말투 재밌다고 생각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수행평가 준비하면서 남은 여백에 프린트를 해봤습니다. 담배 피지 마세요. 이 미성년자예요. 이러면 안 돼. 2D니까 괜찮죠? 아무튼 얘 개예요. 보이세요? 같은 애예요. 얘는 안 만들었는데 굿즈를? 아무튼 이렇게. 와, 진짜 이거 너무 잘 만들었죠? 아크릴? 근데 어떡하지? 여기서 시키면 자꾸 두 개씩 주셔가지고 내가 이걸 누구한테 주냐. 이거 내 캐릭터인데 <laughs> 아무도 이거 안 사. 어휴, 어휴, 어휴. 안 그래도 이 의적은 다행히 쿠킹덤 팔 때 약간 귀여운 거 좋아하실 것 같은 분한테 제가 혹시 원하시면 드릴게요 라고 했더니 원한다 하셔서 그때 보냈거든요, 같이. 그래서 이제 하나만 남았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는 진짜, 여러분 혹시 이 아크릴 스탠드 원하시는 분 제 물품 구매할 때 말씀해주세요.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이거 안 뜯어서 필름이 있거든요. 혹시 저의 캐릭터 <laughs> 아크릴 스탠드 원하시는 분 거리낌 없이 카톡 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예요, 무료. 택배비는 내셔야 합니다. 네, 제 물건 사실 때 말씀하시면 드릴게요. 아무튼 요렇게 세 개를 해봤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죠? 수행평가 해야 돼요. 무슨 수행평가가 하루에 하나씩 있어. 미치겠네 진짜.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거 다이소에서 사셨다고 하셨는데 뭔지는 모르겠으나 이렇게 배지를 넣어놨더니 아주 이쁘죠? 요즘 쿠킹덤 배지 너무 이뻐가지고 자꾸 사게 돼요. 제 TMI를 또 풀어보자면 저는 이 여자애 이름이 사실 웨딩 드레스 맛 쿠키? 웨딩 케이크죠? 웨딩 드레스는 너무 이상하다. 뭐 웨딩 드레스야.
얘를 많이 가지고 있죠, 제 계정에. 그리고 이 포레노아인가? 얘도 이쁜데 좀 어이가 없어. 뭔 스페셜 에픽이야. 에픽이면 에픽이지 뭔 스페셜 에픽이야. 다이아 이거 못 쓰게 하려고 이거 뭐 화가 날 수밖에 없죠, 무과금 유저는. 아니야, 이거는 유과금 유저도 화내. 이건 제가 하나를 소장했습니다. 너무 이쁘잖아요. 이쁜데 짜증나. 왜 에픽을 그렇게 내는 거야? 진짜 어이가 없네. 스페셜 에픽이 뭔... 좀 요즘 어이가 없어요. 운영은 잘 하는데 뭔가 이상한 게 좀 있어. 안 다쳐요. 얘 너무 이쁘죠? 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저희 언니가 얘를 5번을 뽑았어요. 그 공차맛 쿠키인가 버블티맛 쿠키인가 걔 스킨 뽑겠다 했는데 얘만 5번이 나왔죠? 아직도 여기 넣을 거 못 찾았어요. 명함을 만들까 말까? 명함 만들어도 쓸 일이 없는데? 그리고 타로 카드 너무 이쁘죠? 아, 근데 이것도 뭔가 이상해. 아니, 그래서 내가 뽑았는데 뭐야, 뭐 조커 카드가 나오면 뭐가 있는 거야? 내가 뽑은 섀도우 밀크 카드는 뭐야? 섀도우 밀크 쿠키 나왔는데 어떡하라고요? 조커 카드 뭔데? 조커 카드 그래서 뭐냐고. 조커 떴다 했는데 섀도우 밀크 쿠키. 그래서 지금 찾아봤는데 있으면 좀 무섭긴 하겠다. 얘네 뒤집는 거 좀 귀여운데. 어? 진짜 내가 못 본 건가? 아니잖아. 아니, 조커 어딨어? 게임 다운로드. 쿠킹덤 이미 깔렸어요. 아, 오늘 돌렸는데 제가 불정을 뽑아버렸죠. 스페셜 뽑다가. 불정 특별히 배치 더 살게. 특별히 사는 건 아니고 그냥 사고 싶으니까 살게. 스킨은 안 떴습니다. 어이없어. 진짜 섀도우 밀크 스킨 5단계까지 뽑아놨는데 안 뜬 거 실화야? 진짜 확률 말이 안 돼. 불정 뜬 건 감사합니다. 근데 불정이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건 있어요. 2D 느낌이 너무나. 그리고 뭔가 쿠키런 오븐브레이크에 있던 그 특유의 분위기가 좀 없어진 느낌? 약간 좀 더 눈썹이 각도가 좀 더 높았다면? 느낌이 좀 더 살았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쿠킹덤에 나온 버전은 애가 너무 착해진 느낌? 예, 약간. 그럼 한번 뽑아볼게요. 오늘의 운. 카드 느낌 너무 좋다. 무광이라. 오! 요거? 하는 척 하면서 요거? 하는 척 하면서 요거?
이러면 또 이건 뭐였을까 하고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 이것 먼저 해볼게요. 헉! 내가 좋아하는 쿠키잖아. 죄송해요. 안 써서 이름 잘 모름. 아, 저는 뭐 늘 을정만 쓰기 때문에 얘는 별로 쓸 일이 없죠. 갑작스러운 변화가 생길지도 모른다고? 단단해져야 된다는 것 잊지 마세요. 아레나 티어 떨어졌죠. 제가 중간에 마스터까지 찍은 다음에 마스터 4 찍고 귀찮다고 냅뒀더니 다이아 1이 되어 있더라고요. 다이아가 아니라 플래티넘인가? 아무튼 보물 이제 그만 얻어도 되는데 돈이 없어서 레벨업을 못해. 어쩐지 굉장한 용감한 기운이. 오늘 닌자 2번 나왔어요. 10뽑 했는데. 어떻게 알았지? 무큐 겁나 열심히 뭐. 얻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요? 두고 보자. 제가 이걸 뽑았다면 데빌이 나왔을 겁니다. 이게 더 탐나는데? 저 얘도 뽑았죠? 얘는 누구지? 얘도 누구지? 얘네 둘 뽑고 얘는 아직 안 나왔지. 얘는 뭐지? 근데 얘네 다 나오면 또 뭐가 나올까? 좀 궁금한 건 있죠? 솔직히 쿠킹덤 업데이트 될 때마다 세계관 너무 커져서 좀 스토리 스킵충인 저한테 사실 좀 세계관 이해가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얘네 다음에 뭐가 나올까 하는 궁금증은 있어요. 등급이 진짜 많아졌다. 근데 제가 옛날에 할 때는 에픽까지밖에 없었는데 아무튼 뭐 나중에 갓 막 이런 것도 나와서 신도 나오나? 좀 궁금한데? 이거 뒤집어져 있는 게 안 나오네? 이거 그냥 볼게요. 더 높은 랭킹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쉽게 조율되지 않는 상황? 협력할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하다고요? 아, 괜찮아요. 저 남자친구 안 사귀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약간, 네, 그래요? 스킬 파우더를 비효율적으로 쓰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아니, 스킬 파우더를 안 쓰는데 당신의 말을 기울여듣는 성향의 쿠키네. 섀도우 밀크 절대 아닌데. 비스트 이스트 맵을 플레이하면 당신이 필요하던 재화를 얻을지도 모릅니다. 안 그래도 오늘 비스트 이스트 고기가 300개가 쌓여있어서 다 써버리긴 했죠. 재밌네요. 오늘도 재밌게 카드놀이를 했다. 그래서 조커는 무엇이냐? 로또 사라는 건가? 저 긁는 복권 좀 잘하는 것 같... 안 샀어요. 네. 긁는 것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